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콕 시대죠. 네, 집콕 시대면서 여러분들 가정에 많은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공기청정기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영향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고 있고요. 시간이 좀 증가하고 있죠. 집콕 시간이요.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집안에 있다 보니까 이런 그 실내 환경을 개선해주는 공기청정기 수요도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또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있다 보니까 갑자기 또 이제 미세먼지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최근에 초미세먼지 수치가 나쁨 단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저희들이 미세먼지를 잠깐 잊고 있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또 매일매일 코로나 재확진자, 확진자 수를 계속 확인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미세먼지 부분을 저희가 체크를 했었는데 요즘은 미세먼지 체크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미세먼지가 급증하다 보니까 다시 시장에서 그리고 많은 시청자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일기 속에서 보시면은요, 이게 최근에 미세먼지 상태입니다. 15일 기준인데, 네, 지금 녹색 부분은 좀 미세먼지가 괜찮은데요. 이 주황색 부분이 지금 현재 미세먼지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날씨가 조금만 더 따뜻해지면은 이런 그 미세먼지가 더욱더 극성을 부릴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 재택근무 최근에 많이 하시죠. 그리고 집콕도 많이 지금 집콕에 계시는 분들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공기청정기 수요가 증가한다. 네, 그러다 보니까 뉴스가 이제 자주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K. 네, 최근에 한국 브랜드가 K죠. K 공기청정기 너무나 잘 팔리고 잘 나간다. 지난해보다 수출이 150% 증가를 했고, 삼성, LG, 예, 삼성은 큐브 에어고, 아시다시피 LG는 또 공기청정기 퓨리가 있죠. 그렇게 해서 지금 30개국, 네, 많은 나라에서 한국의 공기청정기를 마구마구 사들이고 있다. 그래서 수출이 잘 되고 있다. 이 뉴스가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공기청정기. 또 미국에서는요, 이 작년에 이제 그 서부 쪽 캘리포니아 지역에 산불이 있었는데, 서부 지역에 그때 당시에 공기청정기가 많이 판매가 되었는데, 아시다시피 처음에 많이 익숙한 브랜드들을 사지 않습니까? 하지만은 최근에는 이제 한국 제품을 쓰다 보니 가격이 저렴하고 굉장히 성능이 좋더라. 그리고 인공지능 AI 이쪽과 결합된, 뭐 이제 아마존의 알렉사 이런 쪽하고 결합된 제품들이 지금 미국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미국의 서부 대형 산불로 코웨이 공기청정기가 인기가 있었다, 이런 뉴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미국의 산불로 K 가전이 열풍이다. 미국에서 없어서 못 판다. 네, 위닉스 공기청정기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산불이 이렇게 있고 우리나라 이제 황사지만은 미국의 산불 영향으로 미국 전역이 문을 활짝 열고 있을 상황이 안 되었습니다. 미국도 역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집콕, 방콕 이런 영향을 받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산불까지 있었기 때문에 공기의 질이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미국 분들은 공기청정기 부분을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에 코로나하고 산불 영향으로 공기청정기에 관심이 많았고 가격이 적당하고 저렴하고 성능이 월등한 이런 한국산 위닉스, 코웨이, LG, 삼성의 공기청정기를 굉장히 많이 미국 소비자들이 사랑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 공기청정기 미세먼지 관련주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저가 브랜드에서 최강자인 위닉스 말씀을 드리면요. 뭐 최근에 위닉스는 제습기, 뭐 그 가습기, 공기청정기 이런 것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생활가전 냉장고, 열교환기를 또 만들고 있습니다. 자, 코웨이. 예. 최근에 여러분들 웅진 코웨이 정수기나 뭐 비데나 이런 부분 많이 보셨죠? 네, 현재 코웨이 같은 경우는 넷마블이 대주주로 25% 대주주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공기청정기, 정수기, 비데 해서 국내에서 렌탈 부분에서 아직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진출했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를 벗어나서 해외 렌탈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데 국내는 주춤하지만 해외 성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차트를 보면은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될 때라고 보고 있는데 자세한 것은 이 방송 끝나고 10시 반부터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세코는 지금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그 레인지 후드, 여러분들 주방에 보시면은 이 후드가 있는데 그 후드의 브랜드를 보면은 파세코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기 정화 기능이 있는 이 레인지 후드도 판매하고 있다니까 보셔야겠죠. 자, 쿠쿠홈시스. 네, 쿠쿠홈시스가 이 국내 2위 가전 렌탈 회사로 성장을 했습니다. 네, 원래 쿠쿠 하면은 밥솥을 생각을 하는데 전기밥솥뿐만 아니라 공기청정기, 정수기를 판매하면서 국내 2위 생활가전 렌탈 사업 부분에서 2위로 올라섰습니다. 자, 그리고 나노인데요. 나노 같은 경우는 질소산화물 제거용 탈질 촉매제 전문 업체입니다. 그래서 선택적으로 환원 촉매 하는 부분에 있어서 국내 점유율 1등입니다. 네, 이름은 나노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조금 생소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노트 필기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누리플랜인데요. 누리플랜은 재생 관련해서 이제 도시재생 이슈가 있을 때 이 누리플랜이 시장에 관심을 받습니다. 최근에 도시재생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네, 누리플랜 한번 보시고요.
자, 그리고 배경과 미세먼지, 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처리할 수 있는 친환경 설비 부분에서 강자입니다. 네, 그리고 대기 환경 플랜트 부분, 네, 미세먼지와 관련이 있겠죠. 이 부분에 절대 강자입니다. 자, 비디아이인데요. 미세먼지를 거르는 탈황 설비를 생산합니다. 네, 그리고 친환경, 네, 화력 플랜트 업체죠. 네, 그래서 이런 그 플랜트 쪽도 지금 현재 미세먼지, 예, 그 다음에 이 탄소 배출 제로 정책의 이슈가 있으니까요. 비디아이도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 외에 삼성전자의 그 큐브 에어, 에어드레서, 그리고 LG전자의 퓨리케어, 그리고 스타일러. 이게 어떤 거냐면요. 삼성전자는 공기청정기 브랜드가 큐브 에어고 굉장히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광고를 보시면은 공기청정기 두 개, 예, 네모난 박스 두 개 겹쳐져 있죠. 그게 삼성 거고, 그다음에 에어드레서라고 해서 최근에 코로나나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 옷을 바로 계속 세탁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기 옷장이 굉장히 인기인데 삼성은 에어드레서고 LG전자는 스타일러입니다. 그리고 LG전자의 공기청정기는 퓨리케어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하고 LG전자는 메이저 업체이긴 합니다. 공기청정기. 하지만 이 삼성전자는 반도체 쪽 영향을 많이 받고 LG전자는 또 다른 가전 쪽에 영향을 받고 또 전장 부품 쪽에 영향을 받으니까요. 그냥 참고적으로 공기청정기를 얘는 이쪽 회사들이 잘 판매하고 있구나, 이 정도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코로나 집콕 시대에 맞는 또 관련 종목들까지 짚어봤습니다. 자, 대표님 이제 마지막 코너잖아요.
네.
종목 상담 이전의 코너인데 유망주 세 종목을 짚어주시는 시간입니다.
네. 네.
지난주에 좀 짚어주셨던 삼성전기, 계룡건설, 휴맥스 모두 주간 고점 기준 10에서 20% 이상 상승을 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자, 이번 시간에는 어떤 종목들 준비해 주셨을지 궁금합니다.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국구처에 이 방송을 굉장히 사랑해 주셔서 저도 더욱 힘이 납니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이 유망 종목 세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아침에 월요일 아침에 갭이 5% 이상 뜬다든지 아니면 갭이 너무 많이 떴을 경우에는 추격 매수를 좀 자제해 주시고요. 저는 음봉 때 눌림목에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너무 추격 매수하셔서 고점에서 물려서 남들은 수익 날 때 또 그 손실이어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미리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니까요. 갭 뜨고 갭이 너무 많이 뜬 상태에서 추격 매수는 자제해달라, 이런 말씀을 당부를 드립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인공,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미세먼지 관련해서 공기청정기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 주인공 중에 하나를 위닉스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제습기하고 그다음에 공기청정기 그리고 건조기를 판매하고 있는데, 이 위닉스는 여러분들 그 가격 비교 사이트를 보시면은 딱 대기업의 반가격입니다. <laughs> 제가 제품을 홍보하는 이런 영업사원은 아닌데 이 보면은 위닉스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고요. 이 회사는 꾸준히 매출과 실적 그리고 영업이익이 굉장히 점진적 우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해외에도 널리 알려져 있고 해외 아마존의 알렉사 시스템과 연동이 된 제품을 판매를 했는데 그게 미국에서 히트를 치면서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용 열 교환 이쪽 관련해서 물적 분할을 했는데요. 지금 위닉스가 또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또 예를 들어서 이런 새로운 준비 사업이 혹시라도 전기차나 자동차 쪽에 연동이 혹시 된다면 그러면은 또 주가가 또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 영향의 집콕 시대, 네, 공기청정기, 가습기, 여러분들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네, 굉장히 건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습기 수요도 늘어나고 있고요. 당연히 집콕, 재택근무가 늘어나니까 공기청정기 수요 늘어나겠죠. 그리고 이 2018년 이후에 대기오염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산불, 우리나라는 이 중국발 미세먼지나 대기오염으로 인해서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이 공기청정기 수요를 늘렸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 수요는 꾸준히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미국의 코스트코나 아마존에서 해외 판매가 증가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2019년에 공기청정기 판매 2위, 네, 1등은 어느 회사인지 아시겠죠? 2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중저가용 공기청정기 판매 2등을 했다는 거는 굉장히 획기적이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미국에서 지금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미국의 공장을, 네, 현지 물류 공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판매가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 이 현지 물류 창고를 만들었다는 거는 미국 판매가 엄청나다는 부분, 해외 성장이 높아지고 있다는 부분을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중소형 종목만 얘기하면 안 되겠죠? 네, 지금 현재 삼성전기 이만큼 올랐는데 더 오를까 했는데 저번 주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현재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LNG, 뭐 LPG 이런 쪽인데 이런 부분은 LNG 같은 경우는 유가하고 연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유가가 많이 상승을 하면은 이 LNG 가격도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니까 유가가 지금 조정이 나왔으니까 눌림목을 공략하시는 게 좋고요. 유가 및 원자재 가격이 지금 현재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금요일 날은 좀 주춤했지만은 점진적 우상향, 경기가 회복되면은 유가 상승과 LNG 수요가 늘어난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올라간다는 부분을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해외 광구, 네, 해외 광구에 손실이 발생했는데 그게 지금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있죠. 네, 정부에서 수소 에너지 경제 정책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는데 공기업에서는 한국가스공사가 이 정부의 수소 에너지 정책의 선봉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정책 수혜주로도 손색이 없겠죠. 그래서 한국가스공사 관심 있게 보시고요. 자, 네, 그 다음은 제가 이 방송 끝나고 10시 30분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입니다. 네, 파세코인데 여러분들 최근에 차박, 네, 물론 최근에 추워져서 차박을 안 하시는 분들 있는데 최근에 이 코로나에 대한 답답한 마음 때문에 캠핑을 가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차박도 하고 캠핑도 하는데 중요한 게 어떤 것일까요? 그죠? 이 추위 때문에 이 캠핑용 난로, 캠핑용 전기 스토브가 굉장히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파세코는 이쪽 부분의 대표 주자인데 그리고 또 해외 석유 스토브 수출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30개국에 수출이 되고 있고요. 또 거기에다가 최근에는 오피스텔, 구축 아파트, 좀 오래된 아파트의 창문형 에어컨이 올해 불티나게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원래 에어컨은 뭐 실외기를 설치하고 복잡한데 이 창문형 에어컨은 그 창문에다가 딱 설치만 간단하게 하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해서요. 이 창문형 에어컨 판매 올해 히트 상품에 올라섰습니다. 그러면서 파세코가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세먼지에 따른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레인지후드. 자, 레인지후드를 주방에 있는 레인지후드 상표를 한번 잘 보십시오. 대부분이 파세코입니다. 거기에 공기청정 기능이 있다고 하니까요. 실적도 계속 좋아지겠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종목 파세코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 오늘 어떤 종목 좀 고민이셔서 전화 주셨을까요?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 17만 3천 원에 20%입니다.
네, 매수 17만 3천 원이면 지금 좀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네, 혹시 매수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셨을까요?
아, 이거 앞으로 실적도 좋고 또 내년에 뭐 실적도 좋고 금년 말도 그렇고 또 뭐 임상실험도 들어가고 해서 그래서 샀더니 <laughs> 이렇게 빠지네요.
실적, 네. 그렇죠.
예.
네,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까도 대표님께서 좀 이야기를 하셨지만 임상 결과에 지금 삼형제 모두 하락한 상태입니다.
네. 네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까요?
자, 일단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코로나 항체 치료제인 렉키로나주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가의 흐름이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조정이 급격하게 이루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을 하시고 또 이거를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될지, 아직 지금이라도 이 종목을 비중을 줄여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은 중요한 부분은 가격의 그 하방 지지력인데, 제가 봤을 때는 한 13만 5천 원에서 13만 7천 원 정도. 네, 그런데 이렇게 많이 하락했는데 거기까지 하락하냐? 그런데 이제 주가라는 것은 이 가격 그 하방 지지력 테스트 구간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13만 5천 원에서 14만 원 그 사이가 이 하방 지지력에 대한 테스트 구간인데, 만약에 이 부분이 지지가 된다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한번 상황을 보면서 눌림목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다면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했을 때 그러면 계속 가져가야 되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기존에 그 어느 정도 물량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20% 가지고 계시죠? 그렇다면은 조금 더 산 다음에 반등할 때 비중을 조금씩 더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반등의 가능성은 있냐? 자, 코로나 항체 치료제한 그 임상 이상의 결과는 이미 나왔고 시장은 어느 정도 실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 3차 임상 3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그 에브비의 휴미라가 있는데 이 휴미라에 관련된 바이오시밀러를 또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브비의 휴미라의 그 유럽의 판매 승인 여부를 좀 체크하시고요. 지금 트룩시마, 네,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은 이제 방문을 많이 합니다. 병원 방문. 지금 현재 미국에서 병원 방문이 급격하게 줄었다고 하는데 이 병원 방문이 재개가 되면은 트룩시마, 그리고 램시마, 허주마 이런 쪽에 또 매출도 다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램시마 SC 제형, 네, 지금 현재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램시마 SC 제형에 대한 이슈도 계속 있으니까요. 저는 13만 5천 원에서 14만 원 이 하방 지지력 구간을 좀 체크하셔서 그 자리를 지킨다면 추가 매수, 그것도 한 번에 매수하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해서 비중을 살짝 높인 다음에 반등할 때 비중을 좀 줄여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